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 전문의 박민수 의학박사입니다. 우리 몸의 신장은 소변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노폐물을 배출합니다. 피를 만드는 호르몬 등 각종 호르몬을 또 생성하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장기죠. 현대인의 콩팥은 그런데 굉장히 위기상황에 처했습니다. 대기오염, 해양오염, 토양오염으로 인해서 공격받고 있고요. 그 다음에 스트레스로 인한 혈압 상승, 또 우리 가공식품에 들어있는 나트륨 증가 등이 이 신사구체 쪽에 끊임없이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신장력이 떨어지게 되면 우리 몸의 독소 반응과 빈혈작용이 나타나게 됩니다. 부쩍 피곤하고 기력이 없으며 집중력이 떨어진다. 자고 나도 피곤하고 잠들기가 힘들다. 식욕이 없거나 식욕이 떨어진다. 이런 반응들이 나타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전해질의 어떤 불균형이 발생하다 보니까 그 쥐가 자주 나게 됩니다. 독소를 밖으로 잘 배출 못하다 보니까 피부가 건조하고 가려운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고요. 소변 기능에도 이상이 되겠죠. 소변을 자주 보거나 급한 요의가 잦고 밤에 소변을 보게 되는 증상들 나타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신사구체 쪽에 어떤 손상을 받게 되면 우리 단백이 소변을 통해서 빠져나가서 소변에 거품이 끼고 그리고 그 거품이 오랫동안 지속되는 현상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혈구세포의 누출로 인해서 소변에서 피가 보인다든지 그런 이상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이 우리가 가장 먼저 발견할 수 있는 증상 중에 하나일 수가 있을 건데요. 나트륨을 밖으로 잘 배출해서 우리 수분이 원활하게 빠져나가도록 하는 작용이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우리 몸에 부종이 생기는데, 부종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증상 중에 하나가 발목이 붓는 것들을 반드시 고려해야 되고요. 특히 신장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우리 몸에서 가장 얇은 어떤 조직이라고 볼 수 있는 눈 주위의 부종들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반드시 건강검진을 받게 되면 신장 기능을 나타내는 대표적인 수치가 크레아틴이거든요. 연보를 매년 작성하면서 이 수치가 어떤 식으로 변해가고 있는지를 반드시 체크하는 게 중요합니다. 급격하게 갑자기 이렇게 나빠지는 시점이 있다고 한다면 이때는 이제 우리 신장이 내 몸에 보내는 SOS의 어떤 신호가 극대화되는 시점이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반드시 그 원인이 뭔지를 발견하고 의사와 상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신장 기능 연보를 반드시 작성해야 되는 분들, 60세 이상, 그 다음에 고혈압이나 당뇨를 가지신 분들, 신장질환에 가족력이 있는 부분, 이전에 소변검사에서 단백뇨, 그 다음에 소변에서 당이 검출되었던 분들은 반드시 신장기능 연보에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자, 더불어서 이제 소변 거품이 신장기능 저하의 신호인지를 저한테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소변을 참았다가 갑자기 이렇게 급작스럽게 보게 되면 소변에 거품이 나오는 일가적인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변기를 계속해서 세정제로 이렇게 청소하게 되면 그 자체가 거품처럼 보이는 착시 현상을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반드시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오래 서 있는 양상에서도 이런 부분들의 어떤 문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거품 소변의 가장 흔한 원인을 본다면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탈수. 지나치게 탈수가 되어서 소변이 진하거나 탁하면 거품이 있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으니까요. 이런 경우에는 충분한 수분을 섭취한 다음에 소변의 거품 유무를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거품 소변의 가장 흔한 원인 중에 하나는 당뇨죠. 당뇨가 있게 되면 신사구체 쪽에 당이 빠져나가게 되고, 이 당이 빠져나가면서 손상을 일으키고 이쪽으로 단백이 같이 빠져나가면서 소변의 거품이 더욱더 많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이때는 당뇨를 잘 조절하는 것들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단백뇨, 거품뇨는 신장질환의 초기일 수도 있기 때문에 거품뇨가 있다면 어떤 문제가 있을지를 반드시 이렇게 체크해 보시는 것들이 중요할 것 같고요. 특히 이제 콩팥 질환 같은 경우는 단백의 누출, 그 다음에 가려움증, 오심과 구토, 호흡곤란, 부종과 잦은 소변, 피로 등을 같이 동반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같이 겹쳐 있는 거품뇨라고 한다면 반드시 신장 기능을 체크해서 미연에 신장이 나빠지는 것을 방지하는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거품뇨가 일시적이라면 걱정할 필요가 없지만 지속적이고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가족력을 가지고 있으면 소변기를 물로 깨끗이 씻고 충분히 수분을 섭취한 후에도 반복적으로 거품뇨가 있다면 주치의와 상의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신장을 살리는 팁들을 우리 구독자분들이 잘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일단 싱겁게 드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필요 없는 약물이 있다면 약물을 줄여야 됩니다. 약물들은 간이나 신장을 통해서 대사되기 때문입니다. 신장은 건조한 것을 매우 싫어합니다. 그래서 소변 색깔이 맑고 투명하게 나올 때까지 하루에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어느 정도 먹으라고 그러냐면 저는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한 잔, 그 다음에 집에서 나서기 전에 한 잔, 오전에 한 잔, 오후에 한 잔, 병원에서 나서기 전에 한 잔, 집에 도착해서 한 잔, 그 다음에 밤에 9시 전에 한 잔, 이렇게 알람을 정해놓고 수분 섭취를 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고혈압과 당뇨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고혈압과 당뇨를 잘 관리하는 것이 신장을 살리는 가장 중요한 원칙입니다. 중요한 것들은 소변검사를 주기적으로 해서 나의 어떤 신장 기능이 어떤지를 체크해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운동이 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내장지방을 줄이면서 신장을 살리는 가장 중요한 원칙이라는 것들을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길 영상의학과 의원 구동억 원장님과 건국대학교 병원 영상의학과 박상우 교수님을 모시고 말기 신부전이 무엇인지 또 어떻게 치료하고 예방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말기 신부전이란 정확히 어떤 질환인가요?
네, 만성신부전 같은 경우는 신장 기능이 비가역적으로 저하된 상태를 의미하는데 어떤 경우에도 정상으로 되돌아갈 수 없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남은 신기능이 지속적으로 낮아져 결국에는 신대체요법이 필요한 말기 신부전으로 진행을 합니다. 노폐물과 수분이 우리 몸에서 배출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소변량이 줄어들게 되고, 수분들이 이제 몸에 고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몸이 붓게 되고, 물이 이제 폐에 고이게 되면 폐부종으로 인해서 호흡곤란이 오게 되고, 요독증으로 인해서 가려움증이라든지 오심구토 같은 그런 다양한 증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네. 어떤 경우에도 정상으로 되돌아갈 수 없다고 하니까 정말 두렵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말기 신부전을 특별히 유의해야 되는 고위험군 어떻게 되나요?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는데 민간요법으로 치료를 하겠다. 10년 뒤에 그분들이 이제 만성신부전으로 병원을 찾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당뇨나 고혈압 등과 같은 만성 질환이 있는 분들은 절대 이게 증상이 없다고 우습게 보지 마시고 그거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는 게 이 만성신부전으로 가는 길목을 차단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치료를 위해서는 또 혈액투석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이 혈액투석이 무엇인가요?
이제 신장 기능 자체가 아예 없기 때문에 이것을 대체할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네.
신대체요법이라고 하는데 거기에는 이제 신장이식, 그다음에 혈액투석, 복막투석, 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네.
혈액투석은 투석기와 투석막을 이용해서 투석막을 경결해서 환자 혈액하고 그다음에 투석액을 서로 반대 방향으로 통과시켜 가지고 그 혈액 내의 노폐물을 농도 저하 차이에서 제거를 하고, 그다음에 일정한 압력을 가해서 과다한 수분을 제거하는 그런 원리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신장 기능을 대신해 주는 것이죠.
네. 혈액투석의 가장 일반적인 이유도 궁금합니다.
아시다시피 이식이라는 거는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죠.
그렇죠.
또 제한적인 투석이라는 말이 나오게 되고요. 투석의 방법에는 혈액을 통해서 하는 혈액투석이 있고요. 그다음에 배 안에 관을 집어넣고 하는 이제 복막투석, 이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혈액투석은 이제 단점이 뭐냐면 일주일에 2번, 보통 이제 3번 정도 병원을 방문하셔서 서너 시간 이상 이제 투석기를 통해서 투석을 해야 되는 거죠.
네.
복막투석은 장점이 뭐가 있냐면 일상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병원을 계속 일주일에 몇 번씩 오고 이게 아니라 자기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일상생활을 하면서 이제 복막투석을 자기가 직접 관리를 하면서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근데 왜 혈액투석 환자가 한 10만 명쯤 되고 복막투석 환자가 한 5천 명쯤 되더라고요.
네. 네. 네, 숫자가 훨씬 적더라고요.
만성 신부전이 환자들이 상당수가 고령의 환자들이 많습니다. 그런 환자분들은 자신이 직접 관리하고 케어해야 되는 복막투석에 상당히 부담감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혈액투석을 받고자 하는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혈액 투석을 하기 위해서는 짧은 시간에 아주 많은 양의 혈액을 우리 몸에서 뽑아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가진 정맥을 이용을 해서 그런 혈액을 뽑는데 시간이 꽤 많이 걸린다는 소리. 그래서 혈액 투석을 위해서는 우리가 적절한 정맥 혈관 이렇게 통로를 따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통로를요?
예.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혈관 수술을 통해서 동맥하고 정맥하고 이렇게 직접 연결을 해서 동정맥류를 만들든지, 아니면 이제 목에 이렇게 아주 큰 정맥에다가 투석용 도관을 삽입을 해서 그것을 이용해서 이제 혈액 투석을 위한 통로를 만들어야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수술에 적합한 본인의 정맥이 있는가.
네. 있는가?
예, 만약 적합한 그런 본인 정맥이 없다면 우리가 대신 이제 인조혈관을 이용을 해서 그런 투석 접근로를 만들어야 됩니다.
인줄.
이 두 가지의 수술의 기본은 동일합니다. 동맥하고 정맥하고 이제 직접 연결을 해주는 건데, 그러면서 정맥이 점차 동맥화되어 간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네. 아.
그래서 이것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정맥이 굵어지고 혈류도 빠르고, 그다음에 거기에 흐르는 혈류의 양도 많아지고, 또 정맥벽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점차 두꺼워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투석용 바늘로 찔러서 투석에 사용하는 것이 이제 가능해지게 됩니다. 인조혈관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대개 한 3주 정도 지나면 그 인조혈관 내부에 이제 가성 내막이 생기게 되는데, 그때부터 이제 투석에 사용이 가능해지게 되겠습니다.
네, 목의 정맥에 도관을 삽입하는 방법이 있다고 하셨는데요.
네.
그건 혈관을 만드는 수술을 할 필요가 없는 건가요?
도관을 이용하는 경우에는 투석용 혈관을 따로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목에 도관을 설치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얘기거든요.
바로, 네.
그렇죠. 또 하나 이제 목에 있는 큰 정맥을 이용하기 때문에 팔에 이제 수술에 적합한 본인의 정맥이 없는 환자들한테서도 저런 도관을 이용해서 투석을 하기도 하고, 제가 얼마 전에 본 아주 드물게 보는 환자인데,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젊은 남자였어요.
네. 네.
자기는 그 투석용 주사에 찔리는 게 너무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저런 경우에는 이제 투석용 도관을 이용을 하면 저렇게 굳이 바늘로 찔러도 되지 않으니까 도관을 이용을 해서 이제 투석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또 단점도 있어요. 일단 도관이 이게 몸 밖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일상생활이 좀 많이 불편하죠.
아, 그렇겠네요.
이게 또 밖에 나와 있다 보니까 이제 감염 같은 것들이 또 흔하고, 또 하나는 도관 자체가 그 인조의 그 구조물이기 때문에 혈전으로 막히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가능하면 이제 자기 혈관이나 인조 혈관을 이용을 해서 투석을 하는 것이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네. 그렇다면 자가 혈관을 이용해서 투석 혈관을 조성하는 과정은 어떻게 되나요?
동정맥류를 만들게 되면 그 만든 팔에는 힘이 좀 빠진다고 많이 말씀을 하세요.
네. 아, 네.
그래서 오른손잡이는 대개 왼쪽 팔에다가 먼저 만들게 되고, 그 다음에 가능하면 말초 부위부터 먼저 만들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손목 부위에 처음 만들게 되는데, 왜냐하면 근처에 있는 정맥들이 막히거나 좁아지거나 이런 현상들이 생기고, 그것이 좀 지나게 되면 그 정맥을 사용을 더 이상 못하게 됩니다.
네, 네.
이 정맥을 사용을 못하게 되면 다시 그 위쪽으로 올라가서 새로운 동정맥류를 또 만들게 됩니다.
그렇겠네요. 네.
그래서 원칙은 잘 안 쓰는 팔, 주로 왼팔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말초 부위, 주로는 이 손목 근처가 되겠죠. 예.
손목, 네.
응급실 같은 데 보시면 이렇게 왼쪽 팔에 left arm safe 해가지고 그게 뭐냐면 왼쪽 팔을 건드리지 마시오라는 겁니다.
어,
이쪽 팔에 바늘을 찌르지 마라.
어.
주사를 놓을 일이 있어도 오른쪽 팔이나 다리를 사용을 해라.
오른쪽 팔에?
그 얘기는 뭐냐면 그만큼 이쪽에 있는 혈관을 보호하고 건드리지 말아야 좋은 혈관을 가지고 수술을 할 수 있다.
네네. 네.
이런 뜻이거든요.
아, 건들면 안 되는 팔이네요.
네. 그렇죠.
네.
네.
자, 이렇게 혈액투석이란 것이 한 번 시작하면 평생 받아야 하는 것일 텐데, 혈액투석을 이렇게 장기간에 걸쳐서 받을 경우 좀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요?
고속도로에는 자동차가 달려야 정상이잖아요.
그렇죠.
거기에 만약에 탱크가 다닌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이고, <laughs> 도로가 망가질 것 같은데요.
금방 망가지죠.
네.
이렇게 동정맥류를 만들고 나면 정맥인데 이제 동맥 혈액이 흐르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정맥벽이 점점 두꺼워지고 더 많이 두꺼워지게 되면 결국은 그게 좁아지게 되겠죠.
그렇겠네요.
4차선 고속도로에 자동차가 가야 되는데 그중에 사고가 나가지고 고속도로가 하나밖에 개통이 안 된다. 그러면 이제 자동차가 뒤로 쭉 밀리게 되겠죠.
그러네요.
혈관이 이렇게 좁아지게 되면 결국 혈액이 흐르는 게 점점 점점 느려지고 혈액이 뒤로 밀리다가 어느 순간에 이제 그게 혈전이 생기면서 전체가 다 막히게 됩니다.
네네.
그렇게 막히게 되면 결국 투석 자체가 이제 불가능하게 되는 것이죠.
아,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는 방법이 있나요?
본인 혈관을 이렇게 가끔 만져볼 수 있을 텐데 손으로 만져보면 여기가 약간 스르륵 스르륵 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네. 스르륵 스르륵, 네.
그렇죠. 이게 스르륵 스르륵 해야 되는 투석 혈관이 어느 순간부터 동맥을 잡았을 때처럼 이렇게 팔딱팔딱 하는 그런 순간이 옵니다.
네네.
그것은 무슨 얘기인가 하면 투석 혈관이 이제 좁아졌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좁아진 혈관에 대한 가장 보편적인 치료는 혈관 확장용 풍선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그 좁아진 데를 이렇게 확장을 해주는 겁니다.
자.
간혹 보면 저 풍선으로 이제 잘 안 될 때는 우리가 이제 금속망으로 돼 있는 스텐트라는 시술을 하는데 이 두 가지를 합치면 되게 성공률은 한 95% 이상 정도 됩니다. 시술이 끝나고 나면 다시 그 팔딱팔딱 하던 느낌이 아주 좀 스르륵 스르륵 하는 그런 느낌으로 변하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시술법이 발달하면서 환자 의료진의 편의성이 굉장히 커졌다고 들었습니다.
네, 시술에 사용하는 금속망은 스텐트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단순하게 이제 금속으로 만든 것이고 또 하나는 금속에다 이렇게 피막을 입힌, 즉 graft를 입힌 그런 제품이 있어요.
네.
혈관에다가 스텐트를 설치하고 난 다음에 이제 가장 큰 문제점이 뭔가 하면 그 스텐트 금속망 사이사이로 이렇게 혈관을 좁아지게 하는 그런 조직들이 이렇게 쭉 자라 들어옵니다. 그래서 스텐트를 설치하고 난 다음에도 일정한 시간이 지나고 나면 다시 또 협착이 생기게 됩니다.
네.
근데 이제 stent graft라는 거는 스텐트 외부에 이렇게 피막이 있기 때문에 그 피막이 이러한 조직들이 스텐트 안으로 자라 들어오는 것을 어느 정도 예방을 해줍니다. 그래서 혈관 협착 예방이 된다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stent graft가 그냥 일반 스텐트보다는 훨씬 더 좋은 치료 성적을 보입니다.
두 분 혹시 특별히 기억에 남는 환자분이 있으실까요?
아까 이제 일주일에 3번씩 투석을 한다 그랬는데 월수금 투석하시는 분도 있고 화목토 투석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토요일에 문제가 생기면 예전에는 해결해 줄 수 있는 병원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니 뭐 주말 보내고 다음 주 월요일에 치료해 주겠다. 뭐 투석 한 번 건너뛰도 괜찮다. 막 이러면서 이제 좀 미루는 경향이 많았는데 할머님이 한 분 계셨습니다.
네.
투석 접근로가 막혔는데 이 병원에 물어보니까 이 병원에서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저희 병원에 연락이 왔었는데 제가 치료해드리고 이제 다시 돌려보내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할머님은 주말에도 나와서 자기를 치료해줬던 그 의사 선생님, 책임감 있는 의사 선생님, 제가 덕분에 책임감 있는 의사가 됐죠. 예.
네. <laughs>
책임감 있는 의사 선생님한테 치료를 계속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서 돌아가실 때까지 저희 병원에 오셔서 치료를 받으시고 아주 강한 신뢰를 갖고 계셨어요.
네. 현재 혈액 투석을 하고 있거나 앞둔 환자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가끔 그런 분들이 계세요. 나는 투석하면 되니까 그냥 뭐 먹는 거는 별로 상관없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투석이 신장을 100% 대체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아니다.
예. 그래서 이 식이요법의 원칙은 일단은 적정량의 단백질을 좀 충분하게 섭취를 해야 되고, 그러면서도 또 충분한 열량을 유지를 해야 되고, 수분이라든지 염분, 칼륨, 인 이런 거는 또 섭취를 또 제한을 해야 돼요.
네.
그래서 또 하나 가지는 이제 주기적인 혈액 검사를 통해 가지고 자신에게 알맞은 그런 식이와 영양 관리를 계획하고 그런 것들을 좀 평생을 통해서 꾸준히 이제 관리를 해야겠죠.
이 만성신부전에 대해서 투석을 해야 된다고 했을 때 굉장히 우울해하시고 그것 때문에 슬퍼하시고 뭐 자신을 놔버리시는 분들이 그러신 분들이 있는데 최근에는 미국이나 뭐 이런 데서 사용하는 기구들이 빨리빨리 도입이 되고 그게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급여 항목 내에 포함이 되고 있거든요.
너무 힘드시니까. 네. 네.
적극적인 관리를 받으시고 치료까지 같이 포함이 되신다면 너무나 어렵지 않게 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